안녕하십니까, 정관영입니다. 음, 오늘 방송에서 어, 말씀드릴 주제는 어, 제가 써놨습니다. 사회적 경제의 철학과 가치. 그래서 부제는 사회적 경제는 철학에서 시작한다. 어, 대부분 경제, 그러니까 주류경제학, 그 신고전파 경제학을 공부하셨거나 하는 분들은 뭐 다 인정해요. 경제학에선 철학이 나오지 않거든요. 예. 철학이 없죠. 음. 특히 이제 수류, 수리 경제학에서는 뭐 그 경제학 자체가 이제 수학이 돼버리니까 뭐 철학이라든지 가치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왜냐면 시장에서의 상품의 가치에 관한 내용과 거래에 관한 내용이 중요한 거지, 즉 시장 메커니즘이 중요하지, 시장이 어떤 뭐 도덕적 원리나 어떤 도덕적 규칙에 의해서 움직이냐, 이것은 현대 경제학이나 신고전파 경제학에서는 중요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 사회적 경제에서는 철학과 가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왜 그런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제 철학을 먼저 이야기 전에 이 사회적 경제는 유럽에서 시작했죠. 음, 사회적 경제는 어, 출발지가 유럽입니다. 그죠? 음. 그래서 유럽의, 유럽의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있고, 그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유럽이 수천 년 동안 어, 이어왔던, 가져왔던 그들의 지혜유산, 그들의 문화유산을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기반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면 유럽 사람들이 어, 이제 근대, 봉건사회가 무너지고 이제 modernity, 근대로 넘어오면서 그들의 철학적 기반이 됐던 것이 이제 그리스 철학이죠. 그리스 철학. 이 그리스 철학을 통해서 어, 그, 이 근대가 출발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그리스 철학을 통해서 근대가 출발하는데, 이 출발을, 이 출발이 뭐 어떤 사람 한 사람이라기보다는 어, 전체적으로 그 어떤 르네상스라고 하는 문예혁, 문예, 문예혁명을 통해서 찾아놨던 어떤 그 철학의 명제가, 철학적 명제가 철학적 명제가 뭐냐면 인간에 대한 발견이에요. 인간에 대한 재발견. 자, 인간에 대한 재발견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그리스 철학가, 그리스 철학을 통해서 근대가 출발했는데, 이 근대가 출발하게 되는 철학적 명제는 인간에 대한 재발견인데, 어떤 인간이냐? 자유로운 인간이에요. 그래서 이 자유라고 하는 새로운 이데, 이념적인 이 어떤 그 태, 제, 제 주제가 아, 근대를 출발하게 하는 중요한 음, 시작이 되죠. 이 그리스 철학의 에, 뭐 아버지죠. 뭐 플라톤의 철학이 이제 이 그리스 철학의 핵심이고, 그리고 근대가 출발하게 되는 이 근대 철학의 그, 그 뿌리를 찾은 것이 이제 플라톤 철학인데요. 뭐 플라톤 철학은 뭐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어, 도덕 철학이에요. 도덕 철학. 어, 플라톤은 음, 그 인간에 대한 그 지금 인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인간에 관한 이야기. 인간. 어, 플라톤은 인간에 대해서 근원적인 질문을 했어요. 그러니까 인간의 본, 인간의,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질문들을 던졌죠. 플라톤 자체가. 아, 그래서 이 인간에 대한, 인간을, 인간의 행복, 그러니까 인간이 행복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플라톤의 주제였는데, 그 인간의 행복과, 인간의 행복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는 것이, 어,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바로 국가예요. 그래서 어, 플라톤이 쓴 책 국가론이죠. The Republic. 이 국가론을 통해서 자신의 어, 그 인간관 그리고 또 국가관을 설명을 했는데, 이제 이 플라톤의 국가론은 뭐, 뭐 주인공이 이제 소크라테스죠. 소크라테스가 다른 사람들하고 이제 국가에 대해서 또 사람, 인간의 행복에 대해서 하는 이야기들을 이제 담은 내용인데, 인간의 행복과 그리고 그 인간의 행복을 담보해주는 국가의 존재를 이야기하면서 플라톤이 그렇다면 국민들이 행복하지 않은 경우에 왜 국민들은 행복하지 않을까? 라고 이야기했는데, 인간이 행복하지 않은 이유는, 하지 않은 이유는 국가의 타락에 있다고 본 거예요. 국가의 타락. 그러니까 국가의 타락은 정의롭지 못한 모습이고, 그리고 국가가 타락하게 되면 어떤 그, 그 빈곤, 빈곤, 이 빈곤의 문제와 연관 있다고 본 거예요.
어, 뭐 간단하게 이제 플라톤 얘기를 출발을 했는데요. 사실 사람은 누구나 다, 음, 존재에 대한 질문을 가지고 살아가죠. 존재. 인간은 누구나 다 이 존재의 문제를 놓고 고민을 해요. 그죠? 우리가 이제 사춘기에 들어가면 이제 정체성에 대해서 고민을 하잖아요. 아, 내가 왜 태어났지? 왜 우리 어머니, 우리의 부모님은, 어, 저런 분일까? 뭐 우리의 부모님은 나에게 어떤 존재일까? 뭐 이런 어떤 다양한 자기 조, 존재, 자기 자신의 존재에 대한 어떤 성찰부터 시작해서 주변 상황까지 넘어가게 돼요. 그리고 사실상 이제 인류의 모든 문화적인 예산이, 유산이 이 존재에 관한 표현 양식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존재라고 하는 건 이제 우리가 몸담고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 지금 이제 지금 현대 사회에서는 이제 국가와 시장이죠. 이 국가와 시장을 기반으로, 이해를 기반으로 해요. 그래서 국가라고 하는 것이 어, 우리의 존재 가치를 어떻게 규정하고 또 국가의 의무는 무엇이냐. 이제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음, 내용이 된 거죠. 그래서 철학적인 의미로 본다면 사회적 경제의 철학적인 의미의 출발은, 철학에서의 출발은 근대 현대사회에서 인간 정리를 하면요, 인간 존재의 근거로서 또는 인간 존재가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국가와 시장의 관계성을 규명한 거예요. 사회적 경제 철학의 출발은 여기서 출발합니다. 그래서 국가에 대한 규정이 뭐예요? 국가. 인간 존재의 근거가 되는 이 국가라고 하는 것은 결국 국가에 대한 규정은 결국 국가를 운영하는 것이 결국 정치라고 하는 것 아니겠어요? 이 정치를 통해서 어, 이념을 가진 집단들이 권력을 잡죠. 권력을 잡고 이 권력을, 권력을 잡으려고 잡기 위한 이런 다양한 정치인들의 정치 행위가 결국 시민의 삶을 어, 형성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런 관계를 통해서 이제 국가라고 하는 모든 형태가 여기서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가와 시장이, 어, 국가와 시장의 관계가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즉 인간 존재의 규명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사회적 경제가 출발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 이 이제 사회적 경제가 출발한 이제 유럽의 철학적 어, 배경으로서 뿌리로서 이제 플라톤 철학, 그리스 철학과 플라톤 철학의 핵심이 되는 이제 인간의 문제, 국가의 문제를 살펴봤다면, 그러면 지금 우리나라에서의 사회적 경제 철학은, 한국에서의 사회적 경제 철학은 어디에서 출발해야 되냐? 한국 사회적 경제 철학은, 철학적 기반은 어디서 출발해야 되냐? 저는 홍익인간으로 봅니다. 홍익인간. 그렇죠?
홍익, 널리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존재로서의 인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엔 이미 인간에 대한 존재 규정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이 홍익인간이라고 하는 철학적 의미가 담고 있는 의미는 굉장히 심오합니다. 물론 여기서 다 제가 이야기를 못하지만, 어, 우리가 그 단군조선, 단군조선부터 쭉 고조선, 단군조선부터 우리가 문화유산, 지혜유산으로 받아온 이 홍익인간, 그리고 재세이와 이 대동세상이라고 하는 우리만의 이, 이 지혜유산은 어떤 나라의 철학과 비교해도 결코 손상, 손상될, 어, 그 가치가 손상될 수 없어요. 굉장히 고귀한 우리만의 철학입니다. 그리고 이 철학이, 어, 그 교육법의 일조에도 나와 있죠. 그래서 이 사회적 경제의 가치를, 사회적 경제 철학을 이야기할 땐 이 홍익인간 철학을, 홍익인간에서 출발해야 된다고 하는 걸 제가 강조를 하고 싶고요. 그리고 이런 어떤 철학적 기반을 통해서 사회적 경제의 이제 가치를 우리가 이제 찾아봐야 되는데, 이 사회적 경제의 가치, 이제 가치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물이나 대상, 현상을 판단하는 이제 기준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건 굉장히 보편적이어야 되고 일반적이고 누구나가 다 함께 규명, 어, 규명을 통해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어야 돼요. 그러면 지금 현대사회가 가지고 있는, 어, 뭐 정치구조라든지 사회구조 속에서 보편타당하게 가지고 있는 보-, 그 가치가 사회적 경제의 가치가 되거든요. 그건 뭐예요? 인간의 존엄성입니다. 인간의 존엄성. 사람은 태어나서 인간으로서 태어났기 때문에 누구나 다 존엄한 가치를 갖는다. 인권의 개념하고 이제 연결되는데요. 그래서 행복한 삶을 이룬다, 행복한 인간이 된다, 또는 행복하게 살아간다고 하는 이런 어떤 인간 존재의 규명은 결국 인간의 존엄성을 위한 구체적인 실천이에요. 즉 인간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국가가 존재하고 그 국가를 운영하기 위해서 정치구조가 형성되고 다양한 사회문화제도가 형성되는 것은 결국 인간의 존엄성을 실천하기 위한 인간 행위의 실현이에요. 여기에서 이제 민주주의가 발전을 했고, 그리고 그 민주주의를 통해서, 어, 이루어지는 그 국가 안에서의 모든 활동을, 활동은, 어, 사회가 이제 구성되면 여러 가지 사회 문제가 나오잖아. 이런 사회 문제들로 인해서 폐해를 입는, 피해를 입는 개인들을 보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주주의는 국가라는 공동체, 어떤 큰 어떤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동체에서 발생되는 문제를 그 구성원들이, 어, 겪지 않도록 또는 그 피해를 줄이도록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정치의 역할인 거죠. 그래서 이 사회적 경제와 이 사회적 경제의 철학으로서의 홍익인간과 그리고 사회적 경제의 가치로서의 그 인간의 존엄성을 통해서 그럼 뭘, 뭘 추구하려고 하는 거냐? 뭘 추구하려고 하는 거냐? 그 사회적 경제의 철학과 가치를 통해서 지향하는 어떤 모델은, 어, 시민민주주의, 시민민주주의 협동경제 모델이에요. 이게 결국 사회적 경제와 사회적 경제의 철학과 가치를 통해서 추구하려고 하는 모델입니다. 이 경제제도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어떤 물질적인 삶을 규정하는 체제잖아요. 그리고 자본주의 시장경제는 그, 그 사회 구성원들에게 이제 시장 참여를 통해서 어, 이제 소득을 얻고 그 소득을 통해서 자기 자신이 하고자 하는 어떤 일 또는 사고하고자 하는 어떤 그, 이, 이 희망들, 뭐 원하는 것들을 통해서 이제 삶의 완성도를 갖도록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현대 경제, 경제학은, 고전 경제학은 자본주의 시장 경제가, 어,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 가장 최적의 조건이라고 그래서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지점에서 과연, 과연 이 현대 경제학, 지금 신고전파 경제학이 이야기하는 만큼, 어, 시장 경제가 인간이 살아가는데 가장 최적의 조건일까라고 하는 질문들을 자꾸 하는 거죠. 왜? 시장의 실패가 나오기 때문에. 시장 실패. 그럼 나중에 또 이제 이야기를 또 해드리겠습니다. 이 시장 실패는 인간과 사회를 질곡에 빠뜨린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이, 그, 이런 문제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사회, 사회적 경제가, 어, 가지고 있는 중요한 이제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요. 자본주의 시장 경제에서의 이 시장은, 음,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냐? 그, 도덕이라는 가치보다는 거래라는 행위를 중요하게 보죠. 그 도덕 가치보다는 거래 행위를 더 우선시해요. 아, 그래서 시장의 덕목은 도덕 가치부터, 도덕 가치보다는, 음, 이 거래, 거래 행위이기 때문에 거래라고 하는 것은 결국 그 상품 가치를 실현하는 거거든요. 이 상품 가격 또는 상, 어, 인데, 그래서 이 사회, 사회 재화와 서비스를 공급하고 또 필요에 따라서 소바, 소비하는 이제 시장 구조에서 그 어떤 효율성, 즉 원하는 걸 어떻게 얻을 수 있느냐라고 하는 이, 이, 이런, 이런 것으로, 어, 어, 움직이는 게 이제 시장인 거예요. 근데 이게 늘 항상 정상적으로 작동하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근데 그걸 누가 이야기했느냐? 현대 경제학의 아버지인 애덤 스미스가, 애덤 스미스가, 스미스가 국부론에서 이야기 이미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애덤 스미스는 이 국부론 이전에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이런, 어, 시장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기능들에서 얘기했지만 사실 애덤 스미스는 이전에, 이 책을 쓰기 전에 도덕 감정론이라고 하는 책을 통해서 시장이 가지고 있는 또는 자본주의 경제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기능 중에서 공공선의 문제를 이야기를 했어요. 공공선.
공공선. 다수에게, 사회 구성원 다수에게 이로울 수 있는 것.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봤어요. 근데 어, 현대 경제학에서는 이제 그 이 도덕, 애덤 스미스의 도덕 감정론보다는 그 이제 국부론에서 나오는 이제 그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하는 시장 기능에만 너무 집중했죠. 그래서 사회적 경제의 가치는요, 시장에서 합당한 자리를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 행위를 하는 경제 주체들 또는 경제, 경제 행위에서의 거래가 이루어지는 그런 것들이 제대로 지금 자리를 잡아야 되더라. 왜? 시장 실패를 많이 겪기 때문에. 그래서 비즈니스를 사회적 가치라고 하는 그 올바른 토대 위에 세워놓고 그리고 이 공공선을 지향하는 경제입니다. 그래서 공평한 부의 분배는 음, 지금 자본주의 시장 경제 안에서의 공평한 부의 분배는 이 탐욕이라고 하는 이 탐욕의 문화로 내팽개쳐졌어요. 그래서 지금의 자본주의 경제는 탐욕의 문화가 지배해요. 그래서 지금의 자본주의 경제는 사람을 잡아먹는 경제입니다. 그러니까 이 탐욕의 문화가 지배, 지배하기 때문에 사람을 우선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 이 시장이, 이 시장이 실패한, 실패하게 된 결과도 경제가 사람을 잡아먹기 때문에요. 잡아먹기 때문에. 사회적 경제는 이렇게 사람을 잡아먹는 경제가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경제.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도덕 가치라든지 어떤 그 경제 윤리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 시장이 제대로 기능하기 위해서는 어 지금 시장이 가지고, 지금 자본주의 시장 경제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어떤 경제 윤리 또는 어떤 경제 철학을 중요하게 보고 있는 이 사회적 경제가 널리 퍼져야 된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사회적 경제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새로운 경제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그 가능성을 갖도록 그 눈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회적 경제가 시장이 지금까지 자본주의 시장 경제가 만들어내는 다양한 사회적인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모티브로 작용을 합니다. 이 출발은 사회적 경제의 철학과 가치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